O가 어디라고요? 맞습니다. O가 이쪽, X는요? 이쪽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강아지는 초콜릿을 먹어도 괜찮다. 맞으면 O, 틀리면 X입니다. 강아지는 초콜릿을 먹어도 너무나 괜찮다. 내가 초콜릿 먹는 거 봤는데 괜찮던데 하시는 분은 O로 가주시면 되시고요. 절대 안 된다. 우리 강아지 초콜릿 절대 줄 수 없다 하시는 분은 X로 가주시면 됩니다. 오늘 정말 한 분도 안 계신 건가요? 강아지만 있는 데는 어디죠? 강아지들은 O를 택한 건가요? 아, 참여를 안 하는 강아지군요. 알겠습니다. 강아지는 열애로 하겠습니다. 자, O에 서주신 분 계실까요? 자, 첫 번째 문제의 정답 너무나 쉬웠습니다. X 모두 정답이십니다. 자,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이는 강아지보다 높은 곳에서 균형을 잘 잡는다. 맞으면 O, 틀리면 X. 문제 못 들으신 분들을 위해 한 번 더 읽어드립니다. 고양이는 강아지보다 높은 곳에서 균형을 잘 잡는다. 맞으면 O, 틀리면 X. 아까 보니까 고양이가 있더라고요. 우리 강아지가 고양이보다 균형을 잘 잡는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보여주셔야 합니다. 균형을 잘 잡는 것 같은데요, 저 친구가? 자, 이제 다 서주신 것 같아서 두 번째 문제의 정답 알려드립니다. 전원 정답이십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아지는 색맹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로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강아지는 색맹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에 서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우리 강아지는 색깔 잘 보던데 하시는 분은 X에 서주시면 되고요. 우리 강아지 색을 잘 못 보는 것 같아요 하시는 분은 O에 계셔주시면 됩니다. 자, 카운트다운 들어가겠습니다. 5, 4, 3, 2, 1, 땡! 자, 다 정해주셨을까요? 색맹, 색맹입니다. 자, 라인 잘 따주셨을까요? 네.
중에 하나인데 Old English Dog 이름이 어떻게 되는가요? 아, 아더라고요. 예, <laughs> 알겠습니다. 얼마만큼 잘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더 준비되시면은 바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시작! 아더! 넘어! 예, 예, 넘어! 잘합니다. 넘어!
자, 여기서 터널을 잘하는 친구가 있으면 바로 상장을 제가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실질적으로 터널을 들어가기가 굉장히 쉽지만은 않습니다. 예, 다 때려 부수고 있는 아더. <laughs> 예, 아더 열심히 잘했습니다. 몇입니까? 어? 예, 견종이 어떻게 되는가요? 허스키. 예, 진도스키. 저도 오늘 처음 보는 견종입니다. 야, 진도스키 과연 얼마만큼 우리 agility를 잘 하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예, 진도스키 어디 가니? 진도스키야! 진도스키 어디 가? 예. 터널. 아, 진도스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안타깝게도 아까 말했듯이 장외를 나갔기 때문에 실격으로 하겠습니다. 하는 이 친구. 예, 진도스키 계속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여러분.